자, 11억 금액을 아들에게 증여하면 세금이 무려 2억 8천, 와, 거의 한 3억 가까이 나온다고 합니다. 꽤 세죠, <laughs> 세금이. 네, 그런데 이거를 아들하고 같이 살고 있는 배우자, 즉 며느리한테 분산 증여하면 세금을 9천만 원, 1억 가까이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 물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laughs> 기사에서 나오지만 앞으로 둘이 행복하게 살 거를 전제로 해야 돼요. 중간에 헤어지거나 그러면 안 돼요. 자, 이런 걸 보면은 상속세 및 증여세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부동산 세금, 양도세 같은 경우에도 좀 이게 쉽고 단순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이걸 피하기 위해서 생각지도 못한 방법을 막 쓰거든요. 그래서 세법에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 세금이 너무 과하면 사람들을 특정 행동으로 이렇게 몰아버려요. 그리고 그게 약간 좀 비정상적으로 가는 행동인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 분산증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복잡하고 좀 그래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할까? 그거는 어떻게 하든지 세금을 줄이려고 한다는 건데, 이 세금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지금 그거를 내야 되는 사람들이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당연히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합법적인 방법으로 이를 줄일 수 있다면은 누구나 줄이고 싶겠죠. 자, 그래서 이거 어떤 내용인지 좀 보겠습니다. 일단 summary 하면은, 요약을 해보면은 아들 며느리 분산 증여하면 9천만 원이 절약을 되고 11억 똑같은 금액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증여 합산 과세 기간이 아들은 10년이에요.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이니까. 그런데 며느리, 사위는 직계가 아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남이기 때문에 5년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 세법은 사위 며느리에 대해서 가족으로 보는 거 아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선 비지에 있는 기사를 가져왔고요. 송기영 기자님께서 6월 24일 날 올려준 겁니다. 그리고 수정을 6월 25일 6.25 기념일 때 했네요. 여러분, 뭐 다른 얘기지만 6.25가 남침입니까? 북침입니까? 가끔 그걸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정치적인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공격을 받았죠. 우리가 공격을 받았으니까 북침이에요, 남침이에요. 그네들이 북쪽에서 우리 밑으로 내려온 거잖아요. 남쪽으로. 그러니까 남침이죠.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거를 헷갈려가지고 북쪽이 우리를 공격했다 해서 주어가 북쪽으로 해가지고 북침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큰일 나요, 큰일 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유명한 수능 강사님이 그거를 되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셨는데, 자, 우리가, <laughs> 아니, 그거 생략할게요. 우리 지금 미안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요거 본질로 갑시다. 어쨌든, 6.25 그걸 생각하면서 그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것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튜브 이렇게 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한번 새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억 아들을 증여한다. 어떻게 할 거냐? 60대 김모 씨는 결혼한 아들에게 11억 원을 증여하려고 했는데 증여세만 2억 8천이 나온다. 그래서 세무사를 가서 상담을 갔다. 잘하신 거죠. 왜냐하면 세무사 상담 수수료가 뭐 몇십만 원, 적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상담료를 내고 나면은 꽤 큰 금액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세무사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자, 아들 부부가 이혼하지 않을 거라는 전제로, 이거는 뭐 일반적인 경우는 이혼 안 하시겠죠. 이혼하지 않을 거라는 걸 전제로 해서 아들과 며느리에게 나눠서 증여하는 분산증여를 제안했다. 이렇게 하면 9천만 원가량의 증여세를 아낄 수 있다고 이제 조언을 하신 거죠. 여러분, 증여세뿐만 아니라 뭐 양도세, 소득세, 다른 법인세 다 털어서 세법에서, 세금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무조건 분산시키는 분산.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명의를 분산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명의를 분산하는 거거든요. 아들한테 소위 말해서 다 주려고 했었어요. 몰빵이라고 하죠. 근데 그거를 아들과 그 배우자, 며느리한테 이렇게 분리를 하는 거죠. 그럼 명의가 분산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지만 증여세 같은 경우에 증여재산 공제가 이제 10년마다 새로 생기거든요. 그리고 과거 10년치가 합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하는 게 좋단 말이지. 즉 기간도 분산 나눠주시는 게 좋다는 거죠. 항상 이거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도 내가 개인으로 사업을 하다가 만약에 내가 이제 법인으로 한다 그러면은 명의가 아예 분산돼 버리기 때문에 절세 효과가 꽤 큰 거죠. 자, 최근 시중은행의 private banker, 이제 좀 고액 자산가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세무사님들 같은 경우에 높은 증여세를 피하기 위해서 분산 증여 방침을 이제 자주 권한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자녀 외에 사위나 며느리, 손주들에게 나눠 증여하면은 증여세 부담을 큰 폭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사위나 며느리는 법정 상속인이 아니라 자녀와 별도로 증여세를 책정하고 짧은 증여세 합산기간이 적용돼서 자녀에게만 증여할 때보다 증여세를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일단 김씨 사례 같은 경우에 11억 원 현금 증여하면은 단독으로 하면 40%의 증여세율이 적용이 되는데 누진공제 6천을 제외하면 2억 8천만 원가량의 증여세가 발생한다. 자, 이거 갑자기 보시면은 좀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좀 강의 자료를 가져왔는데 현재 증여세 세율이 이렇게 돼 있어요. 1억까지는 10%, 1억에서 5억은 20%, 그리고 이제 30, 40 이렇게 되는데 아까 11억이었나요? 그러면 40%하고 1억 6천을 빼는 거죠. 그러면 11억 곱하기 0.4 빼기 1.6 하면은 2억 8천 딱 나옵니다. 2억 8천. 그러니까 지금 증여재산 공제 성년 그 5천만 원 이거는 없다고 계산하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증여세율이 40%, 50% 특히 이제 최고세율이 과표가 30억이 넘어가면 50%나 나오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동의해요. 이거 너무해요. 너무 하는데 잘 보세요. 과표가 1억 이하인 경우에는 오히려 세율이 10%다.
그리고 종합소득세율, 근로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과표가 10억 넘어가면 이제 45% 아닙니까? 그런데 10억 이하인 경우에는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30%다. 물론 이게 <laughs> 적은 건 아니에요. 적은 건 아닌데 10억 이하는 세율만 놓고 봤을 때는 증여세 세율이 더 낮다는 거죠. 종합소득세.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근로소득이라든지 사업소득이라든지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어쨌든 이렇게 하면 2억 8천만 원의 증여세가 나오는데 가끔 가다가 이걸 헷갈리시더라고요. 이 2억 8천 증여세 누가 내는 겁니까? 증여세는 이득을 본 사람, 즉 수증자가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한테 현금 증여하잖아요. 누가 이득 봤어요? 아들이 이득을 본 거죠. 그 이득을 본 수증자가 세금을 내는 거예요. 가끔 가다가 <laughs> 그거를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아버지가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안 되지. 이득을 본 자녀가 낸다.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이걸 또 아버지, 이제 부모님 마음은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그걸 대신 내줬다가는 증여세가 또 나온다. 자, 세무사는 김씨 아들에게 4억 9천만 원을 증여하십시오. 4억 9천만 원. 왜냐하면 11억 전체 하는 것보다 4억 9천을 하시고, 그리고 그 아내, 즉 며느리에게 3억 5천을 증여하는데 다시 또 김씨에게 3억 5천을 증여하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토탈 1억 9천만 원의 증여세만 나오게 돼서 아까 나왔던 2억 8천보다 무려 9천만 원이 증여세가 낮아집니다. 왜 그러냐면 분산 증여로 하면 아까 높은 증여세율 구간 있죠? 요걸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억까지 10%, 5억까지 20%, 그리고 설령 이게 좀 넘는다 하더라도 30%에서 끊자는 거죠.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10억 이하가 30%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종합소득세랑 비교해보면 낮다니까요. 자, 그래서 이걸 좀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버지가 아들에게 단독 증여 11억을 한다. 아우, <laughs> 이게 말이 이제 물론 이거는 좀 사례를 들기 위해서 좀 금액을 부풀린 경우도 있어요. 저도 교재를 만들거나 책을 쓸 때 일부러 금액을 좀 크게 하거든요. 왜 그래? 왜냐하면 그래야지 좀 이렇게 세금 줄어드는 게 좀 효과가 나니까. 어쨌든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큰 돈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11억을 그냥 아들한테 턱 하고 이제 다 주면은 증여세가 이제 40%가 나와서 2억 8천만 원 내는데, 자, 요 아버지가 어떻게 하는지 좀 보세요. 아버지가 아들한테는 4억 9천만 낸다. 4억 9천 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20% 세율로 끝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아버지가 며느리한테 3억 500만 냅니다. 3억 500. 3억 500. 그리고 저기 그 어머니, 그쵸? 어머니가 다시 또 며느리한테 3억 500을 내요.
그러면 토탈 다 하면은 4, 3, 3이니까 10억에 11억. 11억 맞아요. 똑같은 11억인데 요렇게 해서 아들한테 가면 4억 9천에 대해서만 증여세가 나오겠죠. 그리고 아버지하고 며느리 이렇게 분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3억 500에 대해서만 세금이 나오겠죠. 얼마예요? 20% 세율 나오겠지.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있어요. 재밌는 게. 자, 며느리 입장에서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물론 아버지와 어머니가 같은 사람이긴 한데 이게 내 직계가 아니잖아요. 그럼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합산이 안 돼. 그러니까 아버지가 며느리한테 준 3억 500 이것만 하나 세금이 나오고 시어머니가 주신 3억 500에 대해서만 세금이 나온다고요. 이게 좀 약간 어렵죠? 자, 이걸 알려면은 증여세 계산 구조를 알아야 된다. 자, 증여세 계산 구조를 보시면 이제 증여재산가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증여재산가가 이제 아까 말한 그 현금이라는 거죠. 현금은 뭐 1억, 2억 그러면 그냥 딱 숫자 써 있는 거 그걸로 끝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다, 주식이다 그러면은 평가하는 그 기간하고 방식이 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잘못하면 폭탄 맞기도 하고 증여세를 좀 이렇게 줄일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세무사님하고 좀 상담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채무 인수액을 빼주게 돼 있어요. 왜? 증여는 대원칙이 이득을 본 사람이 내는 거라니까요. 이득 본 거에 대해서. 근데 내가 채무를 떠안았어. 즉 부담부 증여를 했어. 채무를 내가 안 했기 때문에 이득을 안 봤잖아요. 그러니까 채무 인수액 빼줘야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과거에 동일인이, 자, 여기 잘 보세요. 동일인인 경우에 10년 내 증여재산이 합산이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 1억을 주셨다가 1년 지나서 10년 안에 다시 1억을 주면 같은 사람이니까 1억 플러스 1억 더해가지고 세금을 계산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가 1억을 주고 동일인이면 안 되니까 우리 어머니가 1억을 또 그 다음 연도 10년 안에 주신 거예요. 그러면 세법에서는 <laughs> 부부기 때문에, 배우자기 때문에 같은 사람으로 봐서 다시 어머니가 줄 때는 2억에 대해서 합산이 돼버립니다. 그런데 이거는 내 직계일 때인 거고 아까 여기 며느리 입장에서는 이 아버지 어머니 다른 사람이라니까. 반면 현행법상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 각자에게 증여를 받더라도 동일인에게 증여받는 것을 간주하고 증여세를 매긴다. 그러면은 내 위로 직계 아빠 엄마 같은 사람이라 그랬잖아. 그럼 내 위로 직계 할아버지 할머니는 같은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야? 같은 사람이지. <laughs> 둘이 또 부부니까. 그런데 옆으로 싹 트는 거예요. 외가 쪽으로, 시댁 쪽으로. 그러면 이걸 딱 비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복잡하고 이상하게 꼬아 놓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방법을 쓰려고 하는 겁니다. 반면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동일인으로 보지 않는다. 시아버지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각각 3억 500을 증여하더라도 6억 1000이 아닌 3억 500씩 각각 따로 세금을 부과한다. 아까 말씀드린 대원칙 있죠. 무조건 분산하시라고. 명의를 다 분산하고, 즉 증여자를 분산하고 받는 사람, 수증자를 또 나눠버리니까 이게 다 이게 쪼개지는 거죠. 그래서 6억에 대해서 30% 증여세율이 나올 거를 3억 500으로 두 번을 쪼개버리니까 20% 증여세율만 나온다.
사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케이스에서 이제 며느리로 돼 있지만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위와 며느리는 기타 친족, 기타 친족, <laughs> 기타 친족. 여기 보면은 증여재산공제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있죠? 배우자 간에는 6억, 직계존속은 5천만 원, 직계비속 5천만 원인데 그 밖에 친족이 1천만 원이에요. 장인, 장모, 시부, 시모, 형제, 자매, 사위, 며느리, 삼촌, 이모, 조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 세법에서는 사위, 며느리는 자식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laughs> 자, 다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분산 증여를 하면 증여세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2억 8천에서 1억 9천으로 확 줄어들어요. 확 줄어드는데 이 아버지가 자기 친아들한테 준 금액하고 요 아버지 어머니가 자기 며느리한테 준 금액하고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분산증여를 해서 절세가 됐다는 거는 각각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분산증여가 됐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며느리가 3억 500씩 받아서 6억 1천만 원을 받았죠. 이걸 살짝 자기 남편한테 줍니다. 살짝 자기 남편한테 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아버지 어머니가 며느리를 그냥 소위 말해서 원쿠션을 때려서 실질적으로는 아들한테 다이렉트로 안 주고 우회해가지고 줬다 이렇게 봐버려요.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증여세가 추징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나옵니다. 며느리가 시부모에게 증여받은 재산을 남편에게 다시 송금하면 실질적으로 아들에게 증여한 걸 곧바로 갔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증여세가 추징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잘 활용하면 되냐? 아들은 아들, 며느리 며느리 각자 돈이기 때문에 각자 쓰면 되고요. 근데 이왕이면은 좀 뭔가 이렇게 의미 있는 걸로 쓰면 좋겠죠. 그냥 가지고 있다가 뭐 이것저것 돈 써버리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에 차라리 증여받은 돈으로 주택을 공동명의로 하면 어떠냐? 공동명의. 그러면 한 12억짜리를 각각 한 6억 6억 내가지고 살 수 있겠죠. 공동명의로. 그런데 만약에 또 그 돈을 가지고 아들 단독명의 샀다. 아니면은 며느리, 아내 단독명의로 샀다. 그러면은 역시 증여한 것으로 간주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조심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이러면 안 되는데 돈만 받고 이혼해버린 거야. <laughs> 돈만 받고 이혼해버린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가 복잡해지는 거죠. 자, 보통 결혼 전에 취득한 자산이라든지 결혼을 하고 나서 본인 명의로 취득한 자산은 특유재산이라고 해가지고 재산분할 대상에서 이제 제외가 돼요. 왜냐면 내가 이걸 원래 갖고 온 거다. 그리고 내가 결혼을 했지만 이거는 우리 같이 한 게 아니고 나의 순전히 나의 어떤 노력으로 한 거다 해서 이제 협의 분할 같은 거, 이혼 같은 거 하더라도 재산 분할에서 이제 제외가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원칙적으로 사위나 며느리에게 증여한 재산은 특유재산으로 인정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아까 대원칙 똑같아요. 내가 분산 증여해가지고 증여세를 줄였잖아. 그럼 여기서 아들한테 간 돈은 아들 돈이고 며느리한테 간 건 며느리 돈이에요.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특유재산이라는 거지. 너 며느라 이거 너한테 준 거니까 잘 바꿔 써라. 이걸로 끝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뭐 좀 안 좋은 경우로 만약에 이렇게 좀 갈라서게 되면은 부모가 배우자에게 증여한 재산은 실질적으로 자신에게 증여하려는 목적이었다면 잘 증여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건 정말 나한테 준 거다. 이걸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뭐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다툼 가면 분위기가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당연히 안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다. <laughs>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배울 거는 뭐냐면은 증여세 계산 구조를 언제 한번 여러분들이 쭉 한번 보셔서 공부해 보시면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크게 세 덩어리밖에 없어요. 내가 받은 게 얼마냐. 맞잖아요. 이제 그게 그런데 이제 그거 받은 게 얼마냐 할 때 과거 10년치 한꺼번에 보고요. 이때 특히 동일인, 즉 배우자가 준 거에 대해서는 합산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뭘 뺄 거냐. 채무인수액 빼고요. 증여재산 공제 요거 뺍니다. 증여재산 공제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좀 관심 있고 알아두고 있는 그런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곧바로 이제 과표가 나와요. 물론 감정평가 수수료가 있긴 하는데 이거는 감평 받을 때 이야기고 모두 다 감평 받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과표가 나오면 그 다음에 세율인데 세율이 재밌죠. 세율이. 뭐 40%, 50% 너무 과하다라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 종합소득세 세율하고 비교해 보면은 10억 이하는 그래도 조금 유리하다. 그래서 10억 이하는 증여가 유리할 수도 있다. 특히 1억까지는 세율이 10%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을 잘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세법에서 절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두 가지? 두 글자? 뭐라고요? 분산. 명의를 분산하시고 기간을 분산하시고 뭐든지 그냥 다 찢어버려야 돼. 다 찢어야 돼. <laughs> 그래야지 좀 절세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